경기도 북부소방재난본부가 지난 5일부터 6일까지 이틀간 양주시 광적면 소재 딱따구리 연수원에서 2023년 화재조사 학술대회를 열었습니다. 경기도의회 도시환경위원회 유영일 의원은 6일 제371회 임시회 제2차 본회의에서 도민이 신뢰하는 경기도를 위한 GH와 교육청에 대한 제언을 주제로 김동연 도지사와 임태희 교육감에게 도정 및 교육행정에 관해 질문했습니다. 광명시는 지난 7월과 8월 두 달간 납세 회피 체납자 4,407명을 대상으로 31개 보험사와 가상자산 거래소 두나무 주식회사를 통한 금융자산 전수조사를 벌여 체납자 소유 보험상품 18억 원과 가상화폐 6억 원을 적발해 238명에게서 17억 9천만 원을 압류 조치했다고 밝혔습니다. 파주시가 전국 최초로 민간인 고엽제 피해자 실태를 조사한 결과 고엽제가 살포된 시기에 대성동에 살던 마을 주민 중 무려 85%가 고엽제 후유증으로 고통받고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또한 이 중 절반에 가까운 주민이 중증 질환자로 조사됐습니다. 건강관리에 대한 관심과 함께 건강식품 수요가 지속적으로 증가하면서 무료 체험 조건 계약 등 관련 피해도 늘고 있어 소비자들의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